두 증인의 사역, 생명의 떡, 새 곡식에 대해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축사하신 보리떡을 가지고 있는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매일 먹는 육의 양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이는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하시며 떼어주신 떡, 곧 생명의 양식을 계시하신 것입니다. 오병이어에 등장하는 보리떡은 세상에 흔히 있는 떡이 아니라 영생을 주는 생명의 떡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사도 요한이 증거하는 요한복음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영생의 떡이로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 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라고 하시며 사람으로 하여 먹고 죽지 않게 하는 것으로서 조상들이 먹고 죽은 그것과 같지 않다고 하십니다. 조상들이라 하면 모세의 인도로 출애굽한 제사장 나라 백성, 즉 야곱의 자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야곱의 자손들은 자손들이 먹은 만나와 메추라기는 육의 양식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공급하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지만은 출애굽 일 세대들은 모세를 비롯하여 모두 광야에서 죽고 목적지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급하신 만나는 율법이 주는 양식을 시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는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서 죽을 수밖에 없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의를 온전히 이루어서 구원을 받는 자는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선지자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라. 네, 이사야 사십삼 장.